콘스탄티노플 함락에 실패하고 또 파리 코앞에까지 점령했던 이슬람 군대의 다음 목표는 서쪽 끝까지 갔습니다. 이제 그 사산조 페르시아를 무너뜨리면서 실크로드의 1번 물류 거점을 확보하고 급속한 속도로 동쪽으로 동쪽으로 진격하게 됩니다. 그게 750년경입니다. 750년경에 동아시아에는 이미 5호 16국 남북조 시대의 혼란을 극복하고 짧은 수나라를 거쳐서 당나라가 천하 통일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걸 우리가 흔히 성당시대라고 합니다. 당나라가 번성한 그때 당나라도 이제 실크로드를 장악하지 않고선 국가의 미래가 없다는 걸 알고 서쪽으로 서쪽으로 영역을 팽창해 나갑니다. 바로 실크로드의 물류를 장악하기 위해서였죠. 그 서역 경영의 최고 책임자가 우리가 들어보셨던 고구려 유민 출신의 고선지 장군입니다. 근데 고선지 장군이 서역 경영을 하면서 처음으로 파미르 고원을 넘었습니다. 6,000m가 넘는 수많은 군대를 이끌고 파미르 고원을 넘었습니다. 여러분, 나폴레옹이 알프스 산맥을 넘어서 이제 전쟁했다는 걸 우리가 듣고 있지만 이 나폴레옹보다도 천년도 훨씬 이전에 알프스 산맥보다 훨씬 높은 더 많은 대규모 군사를 가지고 파미르 고원을 넘었던 고선지 장군이야말로 일부 전쟁 사학자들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장군이었다, 이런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고선지 장군이 그 중앙아시아에 있는 이 토착 왕들에 대한 통치를 또 관리를 좀 소홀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앙아시아에 있는 국가들은 한쪽은 당나라, 한쪽은 이슬람 국가가 들어오니까 중간에서 누가 센지 눈치를 봐야 되고 줄을 잘 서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리 봐도 메카에서 출발해서 동로마 제국을 무너뜨리고 사산조 페르시아까지 무너뜨리면서 서서히 압박해오는 이슬람 군대가 훨씬 국제 정황상 유리하다고 판단했겠죠. 그래서 이 카를룩 쪽의 이 바가투르라는 이 사람이 이슬람 군대 편을 듭니다. 그걸 안 고선지가 주변 국가들이 부화 내동할까봐 이 바가투르 왕을 장안에 압송해서 아주 공개적으로 참수해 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있던 국가들이 중국에 대한 반감을 갖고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강자에 붙어 사는 것이 어떤 생존 철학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고선지를 버리고 이슬람 군대에 이제 붙게 되는, 서역 정벌의 명장이었던 고선지 장군은 747년에 안서 부도호 이제 두 번째 사령관으로 임명돼서 파미르고원 일대에 있는 티벳을 점령하고 또 티벳 연계의 세력인 길깃들을 점령하면서 그 중국의 영역을 넓혀갑니다. 그를 통해서 동서 실크로드를 연결하는 중요한 군사적 요새들을 중국이 갖게 되는 거죠. 이 고선지 장군에 의해서 지금 중앙아시아 일대를 투르키스탄이라고 그러죠. 그 투르키스탄 일대에 적어도 72개 소부족 국가들이 당나라에 복속되면서 당나라가 안정기를 찾고 또 무한의 물자가 공급되면서 국가가 번성하는 기틀이 됩니다. 그러던 것이 이제 이슬람 군대가 들어와서 그 요충지를 뺏기게 생겼으니까 이게 생사를 건 전쟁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당나라군을 대표하는 고선지 장군이 서쪽으로 서쪽으로 서역 경영을 하고 이븐 살리라고 하는 그 이슬람 군대가 이제 동쪽으로 동쪽으로 진출하면서 두 슈퍼파워가 드디어 한 곳에서 맞부닥치게 됩니다. 그게 지금 중앙아시아 키르기스탄과 카자흐스탄 경계에 있는 탈라스 평원에서 맞부닥치게 됩니다. 이게 탈라스 평원 전투, 흔히 751년 탈라스 전투라고 우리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탈라스 전투는 그 당대 지구상에서 존재하던 두 강대국 당나라와 이슬람 제국의 전쟁이라는 면에서 첨예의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이 두 문명 간의 대결에서 결과는 어떻게 되나요? 당나라의 고선지 장군이 참패합니다. 겨우 군사 몇천 명만 구해서 장안으로 도망갑니다. 그때 당나라 군인 약 12,000명에서 15,000명 정도가, 자료에 따라서 숫자가 조금씩 다릅니다만 이게 바그다드로 압송됩니다. 그 결과 중아시아 전체가 이슬람의 영역에 들어가게 됩니다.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서쪽의 아제르바이잔, 남쪽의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이 지금 다 이슬람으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바로 탈라스 전쟁 패배 이후에 중국의 영향력이 사라지면서 이슬람 세력이 그 지역을 장악했던 그 결과가 오늘날까지 중아시아 이슬람을 가져왔던 중요한 계기가 됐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굉장히 흥미로운 얘기 하나를 소개하고 간다면 아직 학문적으로 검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픽션 수준이죠. 고선지 장군이 고구려 사람이잖아요. 그 다음에 그 참모장도 고구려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선지 사령관 휘하에 오갈 데 없는 나라를 뺏긴 고구려 유민 출신의 병사들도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 12,000명의 포도가 끌려갔으면 그 포로 속에도 고구려인들이 많이 섞여 있었겠죠. 중국과 풍습과 말과 생활 관습, 정체성이 다르니까 그때는 이 고구려인끼리 같이 어울려 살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제가 95년쯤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하다가 현지에서 아주 재미난 얘기를 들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동쪽 도시 호포프라는 조그만 오아시스 마을에 알리온이라는 마을이 있는데, R은 정관사니까 우리말로 하면 윤씨 마을입니다. 이 마을에 고선지의 후예들이 살고 있다. 자기는 스스로 한국인의 후예라고 정체성을 밝히면서 아랍어는 꿀이라고 합니다. 꿀이 한국인으로 살고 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우리 대사관의 협조를 받아서 이제 전문가들과 함께 현지 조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워낙 오래된 얘기고 또 기록으로 남아있지 않아서 이걸 과학적으로 학문적으로 입증하기는 매우 어렵고 저한테도 풀어야 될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만, 결국 고선지 장군의 휘하의 병사들이 이제 12,000명 이상 끌려갔다면 그 속에서 이제 상당수의 우리 한국인의 조상들이 아랍 세계에 뿌리를 내리고 살았을 가능성도 아주 높다.
이건 오히려 학문적 연구보다는 다양한 이제 소설이나 뮤지컬이나 이제 오페라나 애니메이션, 다큐멘터리, 필름 같은 문화 콘텐츠로 만들어가는 좋은 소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